안녕하세요, 도던입니다. 크리스마스 잘 보내셨나요? 이제부터 저는 슬슬 다이어트에 시동 걸려고 합니다. 날 풀려서 다이어트하면 늦어요. 다시 닭가슴살 먹읍시다. 오늘은 감사한 구독자님의 추천으로 하림에서 만든 냉장 수비드 닭가슴살 가져왔습니다. 우리가 주목해야 될 건 냉장과 수비드입니다. 둘 다 닭의 부드러운 맛을 잘 살려주는 걸로 유명하죠. 그러나 이 두 가지가 닭가슴살 가장 뻑뻑한 부위에 얼마나 적용이 될까요? 지금부터 도던의 내돈내산 리뷰 시작합니다. 맛평가, 오리지널 맛. 제가 단언코 말하는데 제가 먹어본 닭가슴살 중에 제일로 맛있는 식감이에요. 여러분 PC방에서 먹는 스트링 치즈 알죠? 이렇게 찍어 먹는 요거, 요 치즈의 식감이랑 똑같은 맛이 납니다. 근데 이 치즈는 씹으면 고소한 맛이 나잖아요. 여기에는 간이 되어 있는 수분과 함께 육즙이 나와요. 뻑뻑함 전혀 없고요. 간은 다른 간 맞춰져 있는 닭가슴살에 비해 짭짤함이 적고 감칠맛이 거의 없는 편이지만 다른 음식과의 조화를 꾀하기에 괜찮은 제품의 포지션이라고 생각했습니다. 가령 이렇게요. 냉장고에 보관할 수 있지만 유통기한이 30일 미만인 경우가 대부분이기 때문에 조금 까다로울 수 있겠지만 저는 오히려 냉동실이 꽉 차고 냉장실이 비어있는 편이라 오히려 좋았습니다. 블랙페퍼 맛. 처음엔 그냥 소금구이 맛이 10초 정도 납니다. 짠 정도는 조기구이 정도라고 생각하면 좋아요. 그리고 그 이후에 매콤한 후추향이 올라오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최종적으로 느껴지는 맛은 BBQ에서 출시했었던 핫페퍼 후라이드 맛이랑 비슷했습니다. 드셔보지 못한 분들을 위해서 설명드리자면 전체적인 간은 짠맛이 아니라 KFC에 들어가는 후라이드, BBQ에 들어가 있는 후라이드처럼 매콤한 염지가 되어 있는 감칠맛의 종류입니다. 신기한 게 후추의 매콤함이 뒤에 따라오고 초반에 거의 느껴지지 않는데 먹는 입장에서는 꽤나 재미있었어요. 다른 제품들의 후추 맛을 생각을 하면 후추의 정도나 맛의 종류가 다른 것의 종류라고 확언할 수 있을 것 같아요. 후추의 매운 향이 있어서 밥이랑 잘 넘어갑니다. 바질 and 올리브 맛. 전체적인 간은 블랙페퍼 맛이랑 비슷해요. 염지되어 있는 상태의 후라이드 생각하시면 됩니다. 거기서 올리브 특유의 풍미와 바질의 향이 얹어져 있습니다. 아까 설명드렸다시피 언제나 메인은 짭짤한 염지 맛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개인적으로 제가 바질을 좋아하기도 하고 페퍼의 매콤한 향보다 비교적으로 은은한 바질 향으로 끝나는 게 이 네 가지 맛 중에 제일이라고 생각합니다. 원재료도 보면 꽤나 정직해요. 올리브유랑 바질 들어가 있습니다. 저 요즘 페퍼 맛이라고 하면은 뭐 페퍼 향 페이스트 이런 거 들어간 것보다 원물이 들어간 게 더 좋더라고요. 그리고 이 닭가슴살 냉장이어서 전자레인지 조리 시간이 길지 않아도 괜찮아요. 저는 1분에서 1분 30초 정도 돌려서 조리해 먹었을 때 딱 적당했던 것 같습니다. 레몬 맛. 제가 전에 레몬 크림이나 레몬 향이 서브로 들어가는 거 먹어봤어도 그대로 들어간 닭가슴살은 처음 먹어보는데 여러분 혹시 레몬즙 드셔보신 적 있나요? 그 레몬즙에다가 물 타면 나는 맛이 살짝 상큼한, 그러니까 레모네이드에 당분만 뺀 맛이 10% 정도만 납니다. 그러니까 레몬 향이 강하진 않다는 뜻이고 이런 상큼한 맛이 특징 때문에 그런지 짭짤하기보단 오히려 달달한 느낌이 조금 있어요. 이걸 대변하듯이 원재료 보시면 레몬청 소스, 레몬 농축, 과즙액 들어가 있습니다. 충분히 달달한 만한 게 설탕, 포도당도 이렇게 들어가 있는 모습 볼 수 있어요. 다른 제품처럼 크림이나 기타 맛을 섞지 않은 이유는 충분히 이 제품의 식감에 자신이 있어서라고 생각하는데요.
크림은 맛과 식감을 덮는 성격이 있거든요. 그래서 보통 이 과정을 거치면 더 부드러워지는데 하림한테는 이런 게 필요가 없어요. 이 스트링 치즈 같은 식감을 죽이지 않고 맛을 더 다양하게 가는데 집중한 것 같아요. 요거는 용도가 확실해요. 샐러드랑 같이 먹으면 됩니다. 드레싱 없어도 잘 들어갈 맛이에요. 저는 샐러드 먹을 때 드레싱을 보통 안 쳐먹거든요. 그건 제 입맛에 맞는 드레싱이 별로 없어요. 그럴 때 이렇게 어느 정도 레몬 간이 되어 있는 닭가슴살, 특히 촉촉하다 못해 스트링 치즈 같은 이 닭가슴살이랑 같이 먹으면 조합이 꽤 괜찮을 것 같았어요. 가격대 100g 기준으로 설명드릴게요. 한 개 구매 시 2250원, 10개 구매하면 2100원으로 배송비는 별도여서 3000원이 더 붙어요. 그래서 10개 구매한다 그러면 2400원까지 가격이 올라서 비싼 가격대 형성하고 있습니다. 맛있다에서 나온 소프트 닭가슴살, 이것도 통으로 수비드 된 건 아니지만 10팩 기준으로 2090원이거든요. 그런데 배송비가 무료니까 이건 확실히 가격대가 비싼 편인 건 맞아요. 영양성분 제가 제일 맛있어 했었던 바질 올리브 맛 설명드리고 나머지는 같이 띄워드릴게요. 100g당 115칼로리에 탄수화물 2g, 단백질 21g에 지방 2.4g으로 무난한 영양성분 보이고 있습니다. 이 친구가 올리브 들어가서 지방량이 좀 걸리긴 한데 크게 높은 수준은 아니에요. 나머지 영양성분도 하나씩 짧게 띄워드릴게요. 그래서 또 사냐고? 네, 또 삽니다. 비싸요. 무지 비싸요. 근데 이런 닭가슴살이 없어요. 다시 생각나는 맛이고 그래서 이번에도 시켰습니다. 제가 이런저런 수비드 닭가슴살 많이 먹어봤는데 이렇게 염지 잘 돼있고 식감도 호불호 없이 모두 좋아할 맛을 찾기가 어려워요. 스트링치즈 후추맛, 오리지널 맛, 바질 올리브 맛, 레몬 맛 먹은 느낌이었어요. 저희 구독자분들은 제가 소스 닭가슴살 정말 좋아한다는 걸 알고 계실 거예요. 그 이유가 밥이랑 잘 넘어가고 사실 스트레스 받을 수 있는 이 식단을 최대한 즐겁게 하기 위함인데 이걸 먹으면 식단 위에서 단백질 채우는 행위보다는 맛있는 식사를 한다는 느낌이 듭니다. 냉장과 수비드 이 환상의 콜라보, 저는 이 가격 치르고 먹을 가치 충분하다고 봅니다. 총점수는 5점 만점에 4.6점입니다. 감사합니다.